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팔 일 미국 뉴멕시코주 로즈웰 지역의 한 농장이 전 세계의 관심을 받게 됩니다. 해당 농장주가 자신의 땅에 이상한 금속 잔해가 널려 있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반짝이는 금속판, 고무처럼 탄력 있지만 찢어지지 않는 낯선 물질, 이해할 수 없는 형태의 구조물 조각들. 그는 곧바로 당국에 신고했고 다음 날 아침 로즈웰 공군기지는 전 세계에 충격적인 발표를 하게 됩니다. 비행 접시에 관한 수많은 소문이 어제 현실이 되었다. 로즈웰 육군 비행장 제오백구 폭격대 정보관은 그 플라잉 디스크를 회수하는 데 성공했다. 공식 문서였고 언론은 즉시 외계인의 존재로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하루도 지나지 않아 미 공군은 자신들의 발표를 정정합니다. 비행 접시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건 단지 기상 관측용 기구일 뿐이었다. 하지만 의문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첫 목격 당시 군인들이 수거해 간 금속 조각은 일반적인 기상 관측 장비와는 분명히 다른 재질이었다고 전해졌고 현장을 목격한 이들은 절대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었다고 증언합니다. 심지어 목격자 중 일부는 외계 생명체의 시신을 봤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 현장은 군에 의해 철저히 통제되었고 목격자들은 침묵을 강요당했습니다. 당시 로즈웰 군기지에서 근무했던 일부 인사들은 수십 년이 지난 뒤에도 자신들이 보았던 것이 단순한 풍선이 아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미국 정부는 처음에 비행접시라고 발표한 걸까? 그리고 왜 돌연말을 바꾼 걸까? 여기서부터 로즈웰 유에프오 추락 사건은 단순한 오보가 아닌 의도적인 은폐 조작이라는 의혹으로 번지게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미 공군은 사건의 진상을 밝히기 위한 공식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그날의 잔해는 냉전시대 소련 감청을 위한 모굴 프로젝트라는 극비 실험 장비였다고 주장합니다. 풍선을 이용한 고고도 장비였으며 외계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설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왜 처음에 굳이 비행접시라고 발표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해명은 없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 사건은 전 세계의 유에프오 관련 이론과 미국 정부의 은폐 프레임 속에서 반복되었습니다. 그리고 로즈웰은 유에프오와 외계 생명체 논쟁의 시작점이 되었고 지금도 수많은 다큐멘터리, 영화, 인터뷰의 소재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로즈웰이 남긴 질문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금속 조각은 어디로 사라졌는가? 왜 군은 민간인을 통제하고 발표를 번복했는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다면 왜 수십 년째 보고서를 추가로 보강하고 있는가? 확실한 건 단 하나. 그날 하늘에서 무언가 떨어졌고 그 잔해는 군이 회수했으며 정부는 처음엔 비행접시라 말한 뒤 스스로 부정했다는 것. 인류 괴담 보고서 파일 영영사 로즈웰 UFO 추락 사건 보고를 종료합니다. 다음 파일은 사하라 사막 깊은 곳에서 발견돼 완벽한 원형의 거대한 나선 문양에 대한 기록입니다. 구독하고 또 다른 미스터리 파일을 함께 열람해 주세요.